저는 이 소설집에서 또 하나 주목했었던 게 오류나 실수들이었어요. 저는 사실은 잘못 들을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왜 요즘 넷플릭스 보면은 자막이 나오잖아요. 한국 드라마도. 근데 그게 저는 참 좋더라고요. 가끔 가다가 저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서. 근데 제가 좋아하는 어떤 말들이나 노래가 있었는데 그 말들 가운데 어떻게든 사라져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없어져 버리는 사라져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사라지는 그런 내용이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가사집을 보니까 사라져가 아니라 살아져더라고요. 그래서 없어지는 사라져와 삶을 살아가는 사라져는 어떻게 다를까에 대한 고민이 있었어요. 예전에 또 한 경우에 노래를 우연히 들었는데 학교 다닐 때 노래가 참 이상했어요, 가사가. 멜로디는 굉장히 간절한데 장모님은 새벽, 난 꿈을 꾸고 있지라는 가사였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이상했어요. 아니, 가요에서 장모님에 대한 얘기를 한 가요가 있었나? 그래서 정말 신선하다. 이 멜로디는 너무 애절한데 장모님이 새벽에 있는 걸 가지고 그러면 사위 입장인가? 그러면 사위가 장모님을 보고서 새벽에 장모님이 뭔가 좀 안쓰러운 모습을 담아낸 노래일까? 그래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리고 이 멜로디는 너무 또 애절하고 그래서 아, 이 노래가 특이한 노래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는 장모님과 사위 사이에 뭔가 애틋한 정을 얘기하는 노래도 있나 보다 해가지고 찾아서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잘못 들은 거더라고요. 장모님은 새벽이 아니라 잠 못 이룬 새벽이더라고요. 그래서 잠 못 이룬 새벽의 그 애절한 노래를 저는 장모님과 사이 사이에 뭔가 애틋한 정 같은 거를 떠올렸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맥락으로 좀 잘못 듣는 경우가 있어요. 사라지다도 그런 이야기였어요. 근데 그거를 그냥 지나치다가 한번 고민해봤어요. 사라지다와 사라지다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이 소설에는 남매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아버지는 먼저 돌아가셨고 어머니도 이제 돌아가신 상황이에요. 근데 어머니를 어디 모시는 문제로 이 남매들이 싸웁니다. 아버지 옆에 모셔야 된다. 당연히 부부니까 아버지 옆에 모셔서 함께 있으셔야 된다. 근데 언니와 화자는 좀 생각이 다릅니다. 아니야. 엄마, 우리 엄마 이제라도 자유롭게 해드려야지. 언제까지 아빠 옆에 있을 거야. 죽어서도 아빠 수발 들라고? 그럴 순 없어. 엄마는 따로 모셔야 돼. 아버지와 저 멀리 떨어진 곳에 따로 혼자서 자유롭게 해드려야 돼.
근데 쉽게 결정날 줄 알았는데 이 남매들이 얘기를 나누면 나눌수록 어머니가 아버지를 그리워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살아생전에 그래서 아버지 옆에 모시는 게 마땅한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버지를 굉장히 싫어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좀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근데 똑같은 엄마인데 남동생이 얘기하는 엄마와 언니가 얘기하는 엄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과연 엄마는 아버지 옆에 모셔야 될지 아니면 따로 모셔야 될지 계속 헷갈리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화자는 이 와중에 예전 기억이 하나 떠올라요. 엄마가 혼자 사시면서 외할머니 산소를 자주 왔다 갔다 했다는 얘기를 접하게 됩니다. 그럼 혹시 외할머니 옆에 계시고 싶은 게 아닐까? 왜냐하면 엄마도 딸이니까 내가 엄마 옆에 있고 싶은 것처럼 엄마도 남편 옆보다는 엄마도 엄마 옆이 더 좋지 않을까? 계속 헷갈리기 시작을 하죠. 근데 결국에는 결정이 제대로 나지 않은 상태에서 끝나거든요. 근데 누구에게나 엄마라는 존재는 정말 특별한 존재지만 이 상황에서 남동생이 보는 엄마와 언니가 보는 엄마 그리고 또 내가 보는 엄마는 모두 또 다른 이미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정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오히려 이게 작가님의 이 표제작으로 어땠을까라고 생각했었어요. 이게 생각할 것도 많았고, 현재의 이제 남녀의 문제도 그렇고, 기억의 문제도 그렇고, 또 그 어머니 곁으로 간다는 그 어떤 새로운 또 참신한 생각도 이런 게 되게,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그리고 저도 사실 좀 깜짝 그 뒤에 이제 물론 이게 다 스포일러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 내용이 보면은 그런 것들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화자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제 그게 떠올라요. 엄마가 이제 결혼 안 한 사람은 나밖에 없으니까 결혼을 하라고 계속 닥달하거든요. 살아생전에. 그러니까 이제 언니가 그래, 결혼이 정말 끔찍한 일이었으면 하지 말라고 했겠지. 얘한테 그렇게 결혼을 하라고 한 거 보면은 아버지를 그렇게 미워한 건 아니었나 봐. 결혼을 끔찍하게 생각한 건 아니었나 봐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이 좀 마무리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화자가 한마디 합니다. 엄마가 결혼하라고 닥달한 건 맞는데 아버지 같은 사람은 만나지 말라 그랬어. 그러니까 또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아, 그래? 그러면은 또 아버지는 싫은 건가? 아버지 옆에 보시면 안 되는 건가? 계속 이제 말을 하면 할수록 계속 꼬이게 되거든요. 근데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사라지다와 사라지다는 사실은 좀 매력적인 이야기여서 표제작으로도 고민을 안 했던 건 아니었는데 이게 좀 속된 말로 좀 편집자랑 편집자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작가는 소설대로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라지다를 표제로 하면 혹시 이러다가 한국 문학계에서 사라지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아니요, 사라지는 거는 빼고 나는 걸 해가지고.
우리에게 소중한 <laughs> 작가님이니까 그러면 안 되겠네요.
네. 그래서 사라지다는 첫 번째 소설집으로 했을 때는 정말 책의 운명이 사라지면 안 되니까 또 그런 고민도 예전에는 같이 또 했었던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에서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또 계속 했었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첫 장편 소설이 나온 다음에 할머니가 한 3개월, 4개월 후에 이제 급하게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근데 할머니께서 글을 잘 못 읽으셨어요. 좀 나이가 거의 90이 돼가셔가지고 눈도 안 좋으시고 TV는 보시지만 글씨를 못 읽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추석날 뵀는데 책이 여름에 나오고 추석날 뵀거든요. 근데 할머니가 이제 축하한다고 하면서 책을 좀 한번 달라 그러셨어요. 읽어보신다고. 근데 할머니 어차피 못 읽어보시고 어차피 이제 표지만 보일 수 있으니까 제가 할머니 그러면 다음에 올 때 제가 챙겨서 드릴게요 라고 하고 헤어졌거든요. 그러고 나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이제 쓰러지셔서 좀 병원에 계셨다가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그때에도 어느 순간에 미루는 거는 참 바보 같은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또 그 상황에서 간병인을 이제 따로 이제 두대 이제 가족도 같이 있는 걸로 이제 결정을 했는데 또 가족들 사이에서 직장을 안 다니는 사람도 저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할머니랑도 있을 시간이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할머니랑 다른 형들이랑 다른 동생들에 비해서는 조금 덜 친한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형들은 할머니랑 같이 살았으니까 친했고, 또 여동생은 유일한 여자아이니까 할머니가 또 예뻐했고, 또 막내 동생은 할머니가 막내니까 또 예뻐했는데, 저는 할머니랑 친해질 기회가 많지 않아서 유일하게 할머니한테 존댓말을 쓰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공교롭게도 제가 할머니 곁에 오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많은 대화를 할 수는 없었지만 할머니와 그 한 달 정도 되는 기간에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게 되었거든요. 처음이었어요. 한 사람의 사라지는 거를 좀 끝까지, 장례식을 간 적은 있었지만 끝까지 살펴보고 또 뭐 보면서 있었던 게 처음이어서 저한테는 낯선 개념이었는데 계속 피를 뽑으셔야 됐었어요. 검사를 해야 돼서. 근데 어느 순간 좀 피곤하고 새벽에 몽롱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할머니 팔에 있는 그 멍자국들이 꽃처럼 보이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을 모피방의 세탁소처럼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쓴 이야기가 때 아닌 꽃이라는 소설이었습니다.
그 때 아닌 꽃 같은 경우도 사실은 분명히 83년생으로 들었는데 이것도 이제 간병인과 또 부모를 보내는 과정의 그 형제들의 그 고민과 갈등들 이런 게 너무 능숙하게 쓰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어떻게 이런 경험을 했나 사실 궁금했었어요, 사실은. 근데 지금 말씀하셔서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달걀은 조금 다른 개념의 이야기였는데요. 이 소설에서는 어떤 일인지 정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혹시 대구 지하철 참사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다들 잊고 있는 참사 중에 하나죠. 여전히 참사가 계속 반복되고는 있지만 우리는 어느 순간 자꾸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예전에 대구 독서문화 포럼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강연을 마치고 뒤풀이 자리에서 얘기를 나누다가 우연치 않게 대구 지하철 참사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제가 놀랬던 점은 한 10분이 넘는 분이 계신데 단 한 분도 대구 지하철 참사와 관련이 안 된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친구가 안 좋은 일을 당했든 아니면은 내 옆집 사람이 지금도 후유증 때문에 괴로워하든 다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대구 지하철 참사 너무 예전 일이어서 이제는 잊고 있었던 일인데 누군가에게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일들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추모비 건립 문제가 좀 논란이 많이 됐었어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대구 지하철 참사는 시내 한복판에서 일어난 참사예요. 그래서 춘천으로 따지면 명동 한복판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추모비를 세우려면 사실은 사고 현장에 세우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죠. 근데 문제는 거기가 대구 번화가 한복판이라는 데에 의견 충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춘천으로 따지면 춘천 명동에다 추모비를 세운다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추모비로서의 의미는 분명히 있지만 상인들에게는 또 고민이 되는 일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추모비를 보면서 쇼핑을 하거나 추모비를 보면서 친구들과 웃고 떠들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추모비를 중앙로 한복판에 세워야 된다라는 의견과 아니다, 좀 외진 곳에 세워야 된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팽팽하게 맞섰던 시기이기도 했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주목했던 거는 당연히 유가족분들은 추모비를 시내 한복판에 세워야 된다라는 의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좀 단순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반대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 추모비 건립 자체를 하지 말자. 그래서 저는 언뜻 생각하기에는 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추모비가 있어야지만 안타까운 사고로 세상을 떠난 분들을 계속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신뢰되는 질문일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여쭤봤어요. 혹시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좀 이유를 듣고 싶다고. 왜였을까요? 왜 추모비 건립을 반대했을까요? 유가족분들이.
아까 울 때마다 사실.
네.
작품에서도 나오지만 이제 그 자기가 두고 온 못 구하고 온 아이에 대한 그걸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평생 잊지 못하고 나는 살아갈 수 없을 것 같다. 게다가 그게 시내 한복판에 있으면은 매일매일 봐야 될 텐데 그거를 보면서 나는 삶을 이어갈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때 저는 아, 내가 참사 피해자분들이나 유가족분들을 아주 단순하게 생각했던 건 아닐까? 그리고 우리 모두도 사실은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했던 게 아닐까? 그거를 이야기로 메시지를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에서 시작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소설의 주인공은 사실은 명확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지하상가 상인이면서 동시에 이제 남편이 트라우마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추모비를 세우자고 얘기하기에도 또 세우지 말자고 얘기하기에도 참 애매한 인물이에요. 상가 사람들은 반대해야 된다. 너도 반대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남편을 보고 또 유가족 모임에 가게 되면은 당연히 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마지막에 그 추모비에 물론 이거는 픽션이지만 여기서 다 픽션이긴 하지만 추모비에 사람들이 달걀을 던지면서 반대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던진 거는 날달걀이 아니라 삶은 달걀을 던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그 우왕좌왕하는 그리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마음이 삶은 달걀 안에 들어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네. 이 모피방 그 단편선 중에서 가장 슬펐던 단편인 것 같아요. 전 되게 많이 읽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 읽으면서. 네.
네. 그리고 수납의 기초는 사실 이 공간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너무 가까이 찍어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소양 이교에 가시면은 좀 뭔가 짓담한 건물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저게 뭘까 하다가 또 저게 어떨 때에는 좀 날씨 좋을 때 보면은 아, 저걸 좀 빨리 완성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가까이 가서 보니까 또 그럴 만한 사정이 또 상세히 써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요 주변을 산책을 많이 하는데 가끔 이제 춘천에 놀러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이제 거기 소양강 처녀상이랑 이런 데 가다가 보면은 이 건물을 보고 어떤 친구는 야, 저거는 왜 짓다 말았어? 라고 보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야, 저거는 왜 철거를 하다 말았어? 보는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똑같은 건물을 보고 어떤 사람은 짓다 만 걸로 보고 또 어떤 사람은 철거하는 걸로 봤을까? 그리고 저 건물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혹시 저 건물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서사가 있지 않을까는 고민에서 시작한 이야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철거 현장에 갔어요. 철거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근데 보시다시피 철거 현장에서 저를 써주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비리비리해 보이고 일도 못할 거고 괜히 사고만 칠 거고 또 요즘 안전에 굉장히 민감한 시대잖아요. 와봤자 도움이 되기는커녕 분명 사고 칠 것 같다고.
근데 다행히 좀 아시는 분의 도움으로 일을 하지는 않고 그 현장에 한나절 정도 이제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인터뷰 자료나 또 다른 자료를 통해서 철거 현장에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인상적이었던 거는 아무도 사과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철거 현장에 있다 보면은 많이들 다쳐요. 근데 뭐 그게 크게 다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사소하게 뭐 좀 긁힌다거나 멍이 든다거나 혹은 부딪혀서 뭐 좀 약간 까진다거나 그런 상처들이 있거든요. 근데 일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미안해, 괜찮아? 이런 말이 한 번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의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 사과하지 않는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가 참 궁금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른 인터뷰 자료에서도 봤었는데 나중에 그걸 보니까 그 이유가 다 있더라고요. 두 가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철거는 일단은 무조건 빨리 해야 된대요. 하루라도 빨리 해야, 뭐 공사가 그렇겠지만 하루라도 빨리 해야 돈을 아낄 수 있는, 돈을 더 벌 수 있는 시스템이니까 일단 무조건 빨리 해야 되니까 너 괜찮아? 어디 다친 데 없어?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도 아끼고 그냥 빨리빨리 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되는 세계라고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일이 다 끝나고 철거가 완전히 끝난 다음에 이제 사우나를 가보면 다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긁히고 내가 멍든 만큼 내 옆에 사람도 똑같이 긁히고 멍들었고 다 누구 하나 더 다친 사람은 없고 다 똑같이 멍들어 있고 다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퉁치자, 쌤쌤하자. 내가 이 사람을 다치게 한 만큼 나도 누군가가 나를 다치게 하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똑같으니까 그냥 쌤쌤하자라는 생각으로 퉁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가장 효율적인 방식인데 어쩌면 우리는 이 사회에서도 사과를 해야 될 순간에도 그냥 나도 상처받았으니까 상처 준 거에 대해서 그냥 퉁치고 넘어가는 효율만 강조하는 그런 시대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시작한 이야기가 수납의 기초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철거에 관해서는 결국 그래서 그 밤이 아홉이라는 중편을 내셨잖아요. 소설을. 그러니까 그 철거에 관한 느낌이 굉장히 강렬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면.
네, 저한테는 세탁소 없어지는 것도 그렇고 철거 현장에서 굉장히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뭔가 애틋함이 많았던 것 같아요. 최근에 저는 사실 좋아하는 공간들이 춘천에 많은데 기와집골도 너무 좋아해서 자주 산책을 했는데 거기도 이제는 다 없어질 공간이어서 지금은 들어갈 수 없고 아마 지금쯤이면 많이 다 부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춘천에 또 철거가 된다고 하면은 또 그쪽에 와서 사진도 많이 찍어놓고 또 많이 거기에 좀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 회전의자는 사실은 저한테는 특별한 작품인 게 데뷔작이기도 해서 좀 특별한 작품이에요. 어떤 분들은 왜 하필 강원일보에 응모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단순히 춘천 사람이어서 그런 것도 있고요. 또 하나는 아버지께서 반대를 굉장히 심하게 했어요. 소설 쓰는 거에 대해서. 다른 좀 안정적인 일을 하면서 소설을 썼으면 좋겠다. 소설만 쓰는 것보다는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너무 원망스러웠는데 지금은 이해가 돼요. 너무 불안정한 직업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아버지가 대학교 졸업반이 됐을 때 저는 사실은 문창과 들어갈 때에도 부모님이 반대를 많이 했었어요. 서울로 가는 것도 반대하셨고 이게 문창과는 사실은 글 쓰는 일이니까 그것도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제 성적이 그렇게 막 공부를 잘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제안을 하셨던 게 네가 인서울대학교 합격하면 보내주겠다. 아버지는 당연히 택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죠. 왜냐하면 인서울은커녕 강원대학교 갈까 말까 한 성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강원대학교 국문과를 가라고 이제 요구하셨죠. 근데 그때 당시에 특기자 제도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수상 실적이나 면접으로 가는 시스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이제 서울 쪽에 있는 학교에 가게 돼서 학교를 다니다가 졸업할 때 되니까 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취업을 해야지 무슨 소설을 쓴다고 그러냐고. 그래서 아버지랑 고민을 하다가 늘 그것 때문에 아버지랑 만나면 이제 취업을 해야 된다, 자격증을 따야 된다, 영어를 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시다가 그래서 아, 뭔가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 근데 이제 아버지 세탁소가 강원일보사랑 가깝거든요. 시청 쪽이어서 강원일보사 분이 많이 세탁소에 오세요. 근데 아버지가 이제 고민이 되니까 그 신문사 분한테도 고민을 털어놓으셨던가 봐요. 우리 아들이 취업을 해야 되는데 소설을 쓴다고 그렇게 난리다. 그러니까 강원일보사 분이 그냥 툭 던지는 말로 그러면 강원일보 신춘문예 한번 응모를 해서 떨어지면 그러면 이제 실력이 없는 거니까 취업을 해라 하면 좀 알아듣지 않겠느냐. 그래서 아버지가 아, 그러네. 그래서 얘가 지금은 뭣도 모르고 날뛰고 있지만 한번 좀 세상이 얼마나 험악한지 얼마나 이 세계가 얼마나 벽이 높은지를 알아야 얘가 좀 취업을 하면서 이게 소설 쓰는 것도 좀 다르게 생각하겠구나 해서 아버지가 그런 말씀을 얼핏 하셨어요. 근데 2007년도에 응모했을 때에는 최종심에 올라갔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차라리 아예 언급이 없었으면 혹시나 포기하고 취업 준비하면서 좀 소설 쓰기는 좀 뒤로 밀어놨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좀 약오르기도 하죠. 최종심이 올랐다 떨어지니까. 그래서 아, 내가 쓰는 소설이 아예 소설이 아닌 건 아닌가 보다. 1년 동안 더 써봐야 되겠다. 졸업하기 전에. 근데 공교롭게도 2008년도에 신춘문예에 당선이 돼서 그때부터는 아버지가 조금 생각이 좀 달라졌죠. 왜냐하면 강원일보사 직원분이 오시면은 아, 소설가 아버지 이러니까 아버지가 아, 이걸 그냥 내버려둬야 되나? 아니면 어째야 되나? 근데도 아버지는 여전히 취업 준비를 생각하셨다가 이제 저는 29살까지는 소설을 쓰기로 해서 이제 철수자명서 설명서까지 쓰게 되었죠.
작가님 잘 쓰는 표현 중에 이제 그 모피방에 나오지만 아버지가 뭐 할 말이 없으면 이렇게 칙칙 그런 것처럼 소설을 한다고 칙칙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어요?
네. 네, 아버지는 화가 나시거나 뭐 기분 좋으실 때에도 그 세탁소 스팀이 되게 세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뿌리시고 어릴 때 저 혼내실 때에도 제가 좀 몸집이 그렇게 막 크지 않으니까 요즘은 아이들을 때리면 안 되지만 그때는 많이 맞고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때릴 때 제가 <laughs> 요리조리 잘 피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너무 약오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스팀으로 제 시야를 좀 흐리게, 스팀 때문에 좀 시야를 좀 뿌옇게 한 다음에 저를 좀 혼냈던 기억도 있어요. 그래서 이 회전의자는 최근에 홍수가 참 심각했었죠. 그래서 홍수가 난 지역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근데 제가 홍수를 겪어본 적이 없어요. 춘천은 또 더 홍수가 많이 나지 않는 지역이기도 하고. 근데 우연치 않게 이제 그때 고민이었어요. 취업을 해야 되나? 소설을 써야 되나? 그 고민을 안고 좀 혼자 여행을 가다가 우연치 않게 강원도 어디 저쪽에 기억이 정확하게 나지 않는데 무슨 산골 쪽에 들어갔는데 그때 갑자기 비가 많이 내려서 홍수가 날 줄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저는 버스도 끊기고 오도 가도 못하고 있다가 이럴